안녕하세요. 베이직 코리안의 신혜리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어는 글로 쓸 때와 발음할 때 다른 경우가 많은데요. 한국어 발음이라고 쓰지만 한국어 발음이라고 발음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시간 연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한국어 발음 첫 번째 시간 연음입니다. 연음은 받침과 모음이 결합되는 경우에 일어나는 현상인데요. 글자의 마지막에 있는 받침이 모음으로 시작되는 단어와 결합되는 경우에 받침을 첫소리 이응 자리로 옮겨서 발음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받침이 한 개인 홑받침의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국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받침 기역이 모음 어와 만났을 때 기역이 이응 자리로 가서 발음됩니다. 그래서 국어라고 발음해요. 이때 기역은 그대로 소리냅니다. 또 다른 예를 들면 얼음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받침 리을이 모음 으와 만났을 때 리을이 이응 자리로 가서 발음합니다. 그래서 얼음이라고 발음해요. 이때 리을도 받침 그대로 소리냅니다. 받침 그대로 발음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 옷가게 발음을 하는 경우에 옷은 옷, 디귿으로 발음을 해요. 우리 받침 소리 7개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받침 시옷은 디귿으로 발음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뒤에 자음이 오는 경우에는 이때 디귿이 그대로 유지가 돼서 옷가게라고 발음합니다. 반대로 옷이 예뻐요에서 옷을 보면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에는 디귿이 시옷 그대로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옷이 라고 발음해요. 시옷은 받침 그대로 발음합니다. 옷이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옷이에서 시옷 받침이 다음에 오는 모음과 만났을 때 시옷이 이응 자리로 가서 발음됩니다. 그래서 옷이라고 발음해요. 시옷은 받침 그대로 발음합니다.
이번에는 받침 히읗이 모음과 만났을 때 어떻게 발음되는지 알아볼게요. 받침 히읗은 모음을 만났을 때 히읗이 탈락됩니다. 예를 들어 좋아를 보면 받침 히읗이 다음에 오는 모음과 만나면 히읗이 탈락돼요. 그래서 좋아 라고 발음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받침 기역부터 차례대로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게요. 받침 기역의 발음입니다. 한국어는 재미있어요. 어떻게 발음하죠? 한국어는 재미있어요. 한국어는 재미있어요. 받침 니은입니다. 창문을 닫아주세요. 어떻게 발음하죠? 창문을 닫아주세요. 창문을 닫아주세요. 받침 디귿입니다. 당신을 믿어요. 어떻게 발음하죠? 당신을 믿어요. 당신을 믿어요. 받침 리을입니다. 물이 차가워요. 어떻게 발음하죠? 물이 차가워요. 물이 차가워요. 받침 미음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어떻게 발음하죠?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받침 비읍입니다. 밥을 먹어요. 어떻게 발음하죠? 밥을 먹어요. 밥을 먹어요. 받침 시옷의 발음입니다. 시옷은 디귿이 아니고 시옷으로 발음합니다. 옷이 예뻐요. 어떻게 발음하죠? 옷이 예뻐요. 옷이 예뻐요. 옷이 예뻐요 아닙니다. 받침 이응은 다음에 모음이 오는 경우에는 발음에 변화가 없습니다. 가방이 싸네요. 어떻게 발음하죠? 가방이 싸네요. 발음이 똑같습니다. 가방이 싸네요. 받침 지읒인 경우입니다. 지읒도 디귿으로 발음하는 것이 아니고 지읒 그대로 발음합니다. 예문 볼게요. 사람을 찾아요. 어떻게 발음하죠? 사람을 찾아요 라고 발음합니다. 사람을 찾아요 아닙니다. 사람을 찾아요.
받침 치읓입니다. 치읓도 그대로 발음합니다. 예문 볼게요. 꽃이 예뻐요. 어떻게 발음하죠? 꽃이 예뻐요 로 발음합니다. 꽃이 예뻐요? 아닙니다. 받침 키읔입니다. 받침 키읔도 그대로 발음합니다. 예문 볼게요. 부엌에 식탁이 있어요. 어떻게 발음하죠? 부엌에 식탁이 있어요. 부엌에 식탁이 있어요. 저도 보통 이렇게 발음하는데요. 표준 발음은 아닙니다. 받침 티읕입니다. 티읕도 티읕 그대로 발음합니다. 예문 볼게요. 철수는 공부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발음하죠? 철수는 공부하는 것 같아요. 철수는 공부하는 것 같아요. 철수는 공부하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다음은 받침 히읗입니다. 받침 히읗은 뒤에 모음을 만나면 히읗이 탈락한다고 했어요. 예문 볼게요. 좋아요. 발음할 때 히읗을 탈락시키고 좋아요 라고 발음합니다. 나아요는 어때요? 마찬가지로 발음할 때는 히읗을 탈락시키고 발음합니다. 나아요. 문장 예문 볼게요. 가방을 책상 위에 놓아요. 어떻게 발음하죠? 가방을 책상 위에 놓아요 라고 발음합니다. 다음은 받침 쌍기역입니다. 쌍기역도 그대로 발음합니다. 예문 볼게요. 창문을 닦아요. 어떻게 발음하죠? 창문을 닦아요 라고 발음합니다. 마지막으로 받침 쌍시옷입니다. 쌍시옷도 그대로 발음해요. 예문 볼게요. 사람이 집에 있어요. 어떻게 발음하죠? 사람이 집에 있어요. 사람이 집에 있어요 라고 발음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그럼 이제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오늘은 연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연음은 받침이 모음으로 시작되는 단어와 만났을 때 그 받침이 이응 자리로 가서 소리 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얼음에서 보면 받침 리을과 모음 으가 만났을 때 리을이 이응 자리로 가서 소리 나요.
그래서 얼음이라고 발음합니다. 이때 리을은 받침 그대로 소리 낸다고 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연음 두 번째 시간으로 겹받침과 모음이 결합했을 경우에 어떻게 발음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베이직 코리안의 시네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